智慧是般若产生产生的。
지혜는 반야에서 생겨납니다. 예를 들면 일체의 경계상을 보면 당시에 이 경계상을 인식하는 것은 한 단면입니다.
比如说，看到一切境界相，当时对这境界相很认识，片面相。
많은 세간의 경계상을 지혜로서 관찰해야 합니다.
你要是以智慧观察，智慧观察，啊，境即是心呐。
경계가 곧 마음입니다.
那古来的文章，古来的诗词歌 赋，全是心呢，
옛날 문학들은 옛날의 시와 산문, 글들이 모두 다 마음을 문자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把它变成文字相，文字 相呢，形容当时的现象。
금과 진이 음을 문자로 바꿔놓은 겁니다. 문자는 그 당시 상황을 표현한 것입니다.
对，你像 我们经常 庙上对儿，特别大家看那古庙的对子，每个古庙好多种对子，那是古代大德呀，或者有最有智慧的人都做那些对子，
우리가 절에 가면 법당 기둥에 쓰여 있는 주련을 봅니다. 모든 오래된 사찰에는 대련, 주련들이 다 쓰여져 있습니다. 다 옛날 대덕들이나 지혜로운 사람들이 그 주련을 쓴 것입니다.
那个对子都是表现空和有，
지은 겁니다. 그 주련들은 모두 공과 유를 표현한 겁니다.
就 是心经，不一定念到心经才是心经，那些个都是心经。
바로 반야심경입니다. 심경을 독경해야만 심경이 아닙니다. 그 글들이 모두 심경입니다.
对，我给大家念几个咒：
우리가 어, 대, 주련 하나를 읽어봅시다.
风声雨声钟磬声，
바람소리, 빗소리, 종소리가 소리마다 자재하네.
声声自在。问题在这儿，不论刮 风下雨，每个 声音声声自在，怎么自在的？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바람이 불든지 비가 오든지 간에 모든 소리가 다 자유자재합니다.
空的。
어떻게 자유자재한가 하면 공입니다.
风声雨声，声声自在。
바람소리, 물소리가 소리마다 자재하고 물색, 산색, 노을색 등등이 일체 색이
水色、山色、烟霞色，一切色，色色皆空，每个样都没 有。
색마다 다 공하고 모두 다 없습니다.
明明是山有山色， 水有水色，山色 水色，烟霞色，色色皆空。
분명히 물에는 물의 색이 있고 산에는 산의 색이 있는데 물색, 산색, 노을색이 색마다 다 공합니다.
古来那些对儿啊，如 果你去参，
만약 여러분들이 옛날 이런 어, 주련들을 참고하면 그것들은 바로 우리의 반야심경과 같습니다.
那不就是我们心经吗？空中的色相，这个色相是靠不住的呀。
공 가운데 색의 상이, 이 색의 상은 믿을 게 못됩니다.
空中 色相是没有色相可得的。
공 가운데 있는 색의 상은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色 即 如色，受想行 识亦复如是。
색이 이와 같으면 수상행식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哪里有眼耳鼻舌身意啊？
어디에 안입이 설신의가 있습니까?
色声香味触法呀？什么都没有，
색성향미촉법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就是些个世间相。
바로 이 세간상입니다.
但是那些人也没有把心经、 把般若研究好。
그러나 그들은 반야심경의 반야의 뜻을 잘 연구하지 않았습니다.
他从研究世间相的时候做的诗，乃做的词，就是形容空义，
그들이 세간상을 연구할 때에 지은 시와 그 문장이 공의 뜻을 표현한 겁니다.
不可得，
불가득입니다.
不可得。
불가득인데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你求什么呢？你想得的什么呢？
무엇을 얻고자 합니까?
这就是你的自 在处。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자재할 곳입니다.
观自在照见一切空，一个照字，
관자재보살이 조견오온개공을 한 곳입니다. 비출 조자에서 일단 공해지면 편안합니다.
一 空了就难以了，什么都没有了。
아무것도 없습니다.
外头跟自己的根尘五蕴全是空的，外头一切世界全是空的，心没有，境也没有，
외적인 현상들과 자신의 근진과 오온이 모두 공입니다. 외부의 일체 세계가 모두 공입니다. 마음도 없고 경계도 없고 마음이 없어지면 경계도 사라집니다.
心王境寂，
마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心不存在，外边一切境界相也没 有，寂言寂下来了。
외부의 일체 경계상도 없습니다. 고요해집니다.
心王境界两俱空，
마음이 없어지고 경계가 사라져서 둘 다 공이 됩니다.
一切法如是。
일체법이 이와 같습니다.
所以 空中
그래서 공 가운데에 육근, 육진이 없습니다.
没有这些个六根六尘、十二住十八界，
십이 처, 십팔 계도 없습니다.
咱们这一切组成的， 一个这十八样一样也没有。
우리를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이 열여덟 가지를 떠나면 하나도 없습니다.
这十八样本身是空寂的，
이 열여덟 가지 자체가 공족한 겁니다. 고요한 겁니다.
寂言。所以说无色声香味触法，无眼界乃至无意识 界无明乃至 无老死，一部心经就说 这些个事儿。
그래서 색성향미촉법이 없고 안개도 의식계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명도 없고 내지 늙고 죽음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什么呢？ 遣除任何境 界相
반야심경은 이런 도리를 설한 겁니다. 무엇인가 하면 없애버립니다. 어떤 경계상도 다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都遣除。